이렇게. 근데 이 문제가 원하는 게 뭐냐면 육십 그램부터 육십팔 그램까지 확률을 구해볼래? 즉 넓이를 구해볼래? 그 소리인 거잖아요. 이 넓이 못 구해. 왜 못 구하냐면 이 확률 밀도 함수의 식을 일단 알아야 적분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적분하는 건 안 하기로 했잖아. 못 구한단 말이지. 걔를 오른쪽 보면은 표준화된 정규분포 표라는 게 나와 있거든요. 걔를 이용해서 대체해서 구하겠다는 소리예요. 이거를 써드릴게요. 이쪽 보시죠. 여기를 보시면 그 표가 이렇게 돼 있죠. Z가 있고요. 나올 때마다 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잘 됐어요. 이렇게 일일이 적분하는 것이 힘들어요. 왜냐면 확률 밀도 함수가 이게 되게 재수없게 생겼어요. 루트에다가 무슨 이에다가 뭐 지랄뽕 돼 있고 막 이에다가 지랄뽕 막 이렇게 돼 있거든요. 함수가. 어려운 함수이기 때문에 적분하는 게 한 세월이에요. 그래서 미리 적분을 해놓은 결과, 넓이를 구한 결과를 써놓은 표예요. 얘는. 됐죠? 그게 일 점 영, 일 점 오, 이 점 영, 이 점 오, 삼 점 영. 적분을 하지 않고 표만 해석하면 된다는 얘기고, 영 점 삼사일삼, 영 점 사삼삼이. 뭐 너희들 안 써도 돼요. 저는 설명하라고 쓰는 거니까. 사칠칠이, 영 점 사구삼팔, 영 점 사구팔칠 안 외워도 돼요. 표만 표 나오니까 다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아까 그랬잖아요. 표준화하는 목적이 <clears throat> 좌표 평면에 그대로 일 대일 대응시켜서 옮기고 해석을 하려고 표준화를 한다고요. 이 표준 정규분포를 해석을 하려면 표준화를 할, 일단 할 줄 알아야 돼. 왜냐면 변수가 x가 아니잖아. z잖아, 이렇게. 됐죠? 그럼 이게 이렇게 된다는 얘기거든. 표준화를 시켜서 z축으로 바꿨어요. 그러면 왼쪽에 있는 확률 밀도 함수가 평균에 대해서 대칭이었는데 그 평균을 뭐로 만들어 놓는다 그랬죠? 영으로 만들어 놓는다 그랬었죠, 아까. 그죠? 얘 의미를 보자. 잘 봐야 돼. 여기 보세요. 영에서부터 일까지의 확률은 너야. 이 소리야. 영에서부터 일 점 오까지의 확률은 너야. 이런 얘기야. 그럼 일인 경우를 보자고. 영에서부터 일. 시그마의 계수가 일인가 봐요. 일까지의 확률은 이 부분의 넓이는 걔가 영 점 삼사일삼이래. 이거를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얘가. 되죠? 그 다음에 영에서, 어, 영에서부터 이까지 한번 해볼게요. 영에서부터 이까지는 영 점 사칠칠이래요. 영에서부터 이까지 이렇게 요 부분의 넓이가, 야, 복잡하게 계산하지 말아라. 내가 계산 다 해놨어. 영 점 사칠칠이야 라고 알려주고 있는 표예요, 얘가. 되죠? 납득이 되는 게 이 넓이가 전체 넓이는 일이었잖아요. 이 반땅 영 점 오고 이 반땅 영 점 오였잖아. 그러니까 영 점 오보단 작은 게 분명할 거라고. 보시다시피 그러하잖아요.
납득됐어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 다시 봐봐. 이 확률을 구해보라는 거예요. 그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대로 넓이를 못 구하니까 표준화를 시켜서 표를 이용해서 나는 넓이를 대체해야지 라고 생각한 거란 말이죠. 그럼 너를 바꿔야 돼. 확률 변수를 X로 놓지 말고 Z로 바꿔야 돼. 이렇게 Z로 바꾸는데 Z로 바꾸는 방법은 이렇게 하기로 했죠. 얘는 시그마의 계수에서 썼어요. 내 점수에서 평균을 빼고 내 점수의 표준 편차로 나눠야지. 이게 Z로 바꾸는 방법이었어. 기억나죠? 내 점수가 육십이었다. 내 점수에서 평균 오십이를 빼고 내 점수의 표준 편차 팔로 나눠. 요 소리고요. 내 점수 육십팔에서 평균 오십이를 빼고 내 점수의 표준 편차 팔로 나눠. 이렇게 하면 되나 봐. 되죠? 그래서 P에다가 어, 위에 것은 어, 팔인데 팔로 나누는 거니까 일보다 크거나 같고, 얘는 얼만가 이게 십육인데 팔로 나누는 거니까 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일에서부터 이까지의 확률이래요. 그러면 어 그래, 일에서부터 이까지라고 그 확률만 지금 구하면 돼. 그럼 봐봐봐. 얘가 원하는 게 일에서부터 이까지라는 거예요. 이 확률을 구해보라는 거죠. 이분의 넓이 구하라는 거잖아. 표에서 보면 영에서부터 거기까지밖에 안 나와 있잖아. 그러니까 영에서부터 이까지의 확률에서 영에서부터 일까지의 확률을 빼면 되는 거지. 그거 하러 가요. 그럼 너는 영에서부터 이까지의 확률은 영 점 사칠칠이. 표에서 보면 되겠다. 영에서부터 이까지는 영 점 사칠칠이잖아요. 영에서부터 일까지는 영 점 삼사일삼이죠. 영 점 삼사일삼 이렇게 되겠죠. 그럼 너는 이게 좀 어렵네. <laughs> 잠깐만. 영 점 삼사일삼 구 오 삼 일 이렇게 되겠죠. 영 점 일삼오구. 됐어요? 오케이. 그렇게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동그라미 사 번 이랬을 텐데 이게 틀리면 안 되는 문제야. 이게 이게 뭐 좀 어려운 게 없잖아요. 뭐 이런 식이거든요. 근데 얘가 정규분포라는 거고, 어, 관련된 문제를 좀 풀려고 그 어디를 보시냐면 블루수학 백오십이 페이지 보세요. 백오십이 페이지를 보시면 아까 설명했던 정규분포에 대한 얘기가 이 다시 일 번에 떡하니 있을 겁니다. 백오십이 페이지 다 보셨나요? 백오십이 페이지. Ready? Ready. 이십일 번 보세요. 정규분포가 A, C, B 그렇게 돼 있죠? 일 번 하러 갑니다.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이 B 고등학교보다 A 고등학교에 많이 있다. 참 거짓?
B보다 A가 성적 잘하는 애들이 두껍죠? 더 많이 있죠? 오케이. 일 번 참이고요. 이 번 B 고등학교 학생들은 평균적으로 A 고등학교 학생들보다 성적이 더 우수하다? 아닐걸? 평균이 똑같으니까. 어, 이 번은 탈락. C, 아, 삼 번 할게요. C 고등학교 학생들보다 B 고등학교 학생들의 성적이 더 고른 편이다. 평균 즈음에 몰려있는 게 B 고등학교죠. B 고등학교 성적이 더 고르겠죠. 그러면 B 고등학교 학생들이 성적이 더 고른 편이다? 맞겠네요. 이 삼 번이 맞는 거예요.
왜 이렇게 돼 있어요?
평균 여기 있죠? 이렇게 돼 있잖아. 성적이 고르다. 이렇게 하면 성적이 안 고르다. 되, 된 거죠? 오케이. 그런 식으로 개념을 묻기도 해요.
왜 그 두 번째 거는 왜 똑같은?
평균이 같으니까.
왜 화장실 따로
B고등학교 학생들이랑 A고등학교 학생들 평균이 똑같잖아요.
왜
거기 뭐 육십의 대칭인데 육십으로 평균이 똑같잖아. 되죠? 오케이, 그런 상황이에요. 그 다음에 음... 이 다시 오 번 보죠. 이 다시 오 번. 자, 백오십삼 페이지입니다. 이 다시 오 번. X가 정규분포를 따르고 있고요. 그 다음에 Y가 정규분포를 따르고 있어요. 정규분포선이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그려져 있고 평균이 오십이라고 했고 이쪽이 K고요. 이만큼. 그 다음에 이쪽 이렇게 되어 있고 사십이고요. 이십사 이렇게 있잖아. 어, 이때 뭘 구하라 했냐면 오십에서부터 X가 K까지 그때 확률이랑 어, 이십사에서부터 Y가 사십일 때 확률이랑 같을 때 K를 구해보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 두 개가 두 집단의 평균이 다르잖아요. 하나는 오십 점, 하나는 사십 점. 그러니까 비교하기가 좀 곤란한 거예요. 그래서 표준화를 시키기로 마음을 먹어요. 표준화를 시키면 두 개 전부 다 평균을 빵으로 놓는 거잖아요. 그래서 표준화를 시켜서 비교를 해봐야지 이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표준화를 한지 하러 가죠. 표준화를 하러 가면 어, 내 점수에서 평균을 빼고 표준 편차를 나누기로 했죠. 근데 내 점수에서 평균을 빼는 순간 빵이잖아. 표준 편차 나눌 필요가 없죠. 그 다음에 내 점수에서 평균을 뺐어요. K 빼기 오십이고. 뭐 따라오고 있는 거니?
K 오십이.
내 점수에서 평균을 빼야 되잖아. 이거죠? 내 점수에서 평균을 빼고 표준편차로 나누는 거니까 Z를 구하려면 어, 여기가 평균, 여기가 표준편차, 십이 표준편차였잖아요. 오케이. 그래서 내 점수에서 평균을 빼고 표준편차 십으로 나눴어요. 이러면 표준화를 시킨 거죠. 평균을 제로로 맞춰놓은 거고요. 걔랑 오른쪽 걸 해보면 내 점수 이십사가 있어요. 얘는 따르고 있는 게 여기를 따르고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내 점수에서 평균을 뺐어요. 마이너스 십육이죠? 마이너스 십육을 표준편차 팔로 나눠. 이렇게 하겠죠? 지금은 뒤가 없어. 모르면 모르는 척 해야 돼. 꼭. 내 점수가 사십이야? 그럼 평균을 뺐네? 그럼 빵이잖아요. 그죠? 빵일 거니까 이쪽은 빵이야. 근데 이쪽 왼쪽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이거든. 이렇게.
근데 앞에는 바로 빵 되니까 십으로 안 나오는 거죠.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두 집단이 평균이 달라서 해석하기가 불분명했는데 평균을 제로로 놓고 해석할 수 있는 상황으로 바뀌었어요. 여기까지 납득이 되죠? 그래서 두 스토리가 지금 뭐냐면 한 개 정규분포 곡선으로 해석을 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왼쪽 상황은 뭐냐면요. 영에서부터 거기까지 간 것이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여기까지 간 게 또 뭐 똑같다는 거예요. 오른쪽부터 지금 보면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영까지의 확률 이거라는 거잖아. 근데 얘가 항상 그 평균에 대해서 대칭인 거기 때문에 평균을 영으로 잡아놨기 때문에 여기에 대칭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부분의 넓이랑 오른쪽 이 부분의 넓이랑은 똑같겠죠. 대칭이니까. 근데 왜 이 생각을 했냐면 묻는 게 영에서부터 거기까지라는 거예요. 영에서부터 어디까지 가야 넓이가 같을까? 이, 이 문제잖아 지금 얘가. 여기가 이거라는 거거든. 십분의 k 빼기 오, 오십 이거라는 건데 그게 뭐라는 걸 알아요? 이라는 걸 알아요. 이까지 가야 대칭 구조니까.